또 청주분기점 바로 지나가네. 그렇죠. 아이고, 요즘 뭐 배달료가 너무 비싸니까. 어이구. 그러니까 요즘에는 보니까요, 배달 이 사이트 들어가 보니까 신규 들어온 애들 이렇게 지원을 해주잖아요. 우대를 해주잖아요. 그 사이트에서 배민이 얘네들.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애들은 자연적으로 도태가 되는 거야. 노출이 안 되니까. 아하. 과일 매장 가고 있어요 지금. 좀, 예, 자, 이것저것 좀 선물 세트 작업 좀 하려고요 이제.
약 1km 앞 시속 100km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그 병원 같은 거 있잖아요. 뭐 이렇게 뭐 개업식, 뭐 아니면 생일 선물, 꽃 케이크처럼, 아니 케이크처럼 과일 배달. 25가지, 지금 24가지, 25가지 과일이 있거든요. 그걸로 이제 과일 바구니 만드는 거지.
약 500m 앞 시속 100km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과일 바구니는 안 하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것도 생각을 하고, 생일 선물인데 이제 생일 케이크 바구니가 아니고 과일 바구니죠. 그런 거 좀 만들어 보고, 그리고 저희 강아지 있잖아요. 간식, 애완동물 간식 그거 조금 이제, 요즘에 엄청 많이 뜨더라고요. 아니 사람보다 더 좋은 거 먹어 요즘에. 과일 도시락을 누가 먹냐면 이제 강아지들이 먹어요. 어? 거기다가 무슨 뭐 초콜릿, 원래 강아지들 초콜릿 먹으면 안 되잖아요.
약 1km 앞 남이분기점에서 동서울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
비스킷 같은 거 만들어 같이 넣어놓고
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
생과일 뭐 이런 거. 과일들 잘 안 먹는 건데, 하긴 요즘에 그 애완시장, 애완견 시장, 애완동물 시장이 커갖고,
약 500m 앞 남이분기점에서 동서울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
그 안성이 가니까 타조를 애완용으로 키우는 분들 계시던데.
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
우리 거래처 가니까 뒤에 이렇게 그 철조망을 해놨는데 타조가 있다.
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
<laughs> 엄청 크더라고 타조가. 어, 남일분기점.